한 주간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BNK 이슈톡톡입니다. BNK가 가진 다양한 매력을 통통 튀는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알릴 대학생 SNS 홍보대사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제1기 BNK SNS 홍보대사 Wanna B인데요. 지난 16일 본사 20층에서 온택트 발대식이 진행됐다고 하네요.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BNK의 대학생 SNS 홍보대사 Wanna B는 BNK가 가진 다양한 매력을 널리 알려 고객에게 사랑받는 금융그룹을 만들어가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줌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 진행한 이날 발대식에서 김지환 회장님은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40명의 대학생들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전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선발된 BNK SNS 홍보대사들은 앞으로 5개월간 SNS를 통해 BNK의 브랜드와 ESG 경영활동, 기업 문화 등을 전파하는 홍보 서포터즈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멋진 활약 부탁드립니다. BNK썸 여자 프로 농구단이 18일 구단 유튜브 채널인 썸TV를 통해 다음 시즌을 이끌어갈 제2대 감독으로 박정은 신임 감독을 선임 발표했는데요. 이 박정은 감독을 보좌할 새로운 두 명의 코치는 변연아, 김영아 코치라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 바로 만나보시죠. BNK썸은 변화를 통해 성장을 도모한다라는 구단 방침 아래 박정은 감독을 다음 시즌을 이끌어갈 제2대 감독으로 선임해 발표했는데요. 이번 발표는 썸TV를 통해 라이브로 진행됐고요. 박정은 신임 감독이 직접 출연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또 신임 코치인 변연아, 김영아 코치도 현장에서 발표해 새로워진 BNK 박정은 호의 출발을 알렸다고 하네요. 박정은 신임 감독은 즐겁고 당당한 플레이, 그리고 이기는 농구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강한 포부와 각오를 밝혔는데요. 오는 4월 초 선수단 상견례를 가진 뒤 본격적인 비시즌 훈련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경남은행이 디지털 역량 강화를 위한 3단계 로드맵 중 하나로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위한 직원 역량 강화 연수인 디지털 혁신 리더 양성 과정을 실시하는데요. 이 급변하는 금융 환경의 변화만큼이나 디지털 전환에 가속도가 붙을 것 같네요. 디지털 혁신 리더 양성 과정에는 본부 부서 기획실무자와 영업점 직원 등 50명이 선발됐으며 경남은행 연수원에서 5월 20일까지 10주간 진행되는데요. 1회차는 디지털 전환의 배경과 현황, 금융산업의 현재와 미래 전략 등에 대한 강의로 진행됐으며 2회차에서 10회차 연수는 플랫폼 비즈니스, 글로벌 핀테크 사례 분석, IoT 기반 데이터 연결, 머신러닝 체험, 챗봇 실습 등 다양한 교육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BNK썸 농구단의 새로운 사령탑이 된 박정은 감독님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BNK 썸의 힘찬 도약을 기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플러스 톡톡 함께할게요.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꾸며서 하는 말을 거짓말이라고 하죠. 이 거짓말이 나쁜 건 다 아는 사실이긴 하지만 악의가 없는 기분 좋은 거짓말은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들기도 하죠. 가령 직접 만든 선물을 받고 정말 너가 만들었어? 이 시중에 파는 것 같은데? 이런 말을 들으면 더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이 센스 있는 거짓말로 행복한 하루를 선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BNK 이슈톡톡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